그 대농으로 이제 농사를 음. 이제 부친께서 많이 지셨는데, 그 수확을 하시게 되면 그, 그 벼를 어디에서 이제 탈곡 저기를 하죠?
네.
정미를 했어요? 기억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니지. 옛날에는 저기 그 논에서 털고 하는 게 없었어.
예.
벼를 비고 말려가지고 뒤집어 놓고 벼, 저 벼를 묶어가지고 벼선 친다 그러거든.
예.
쫙 논에다 줄, 줄 싸놓잖아.
예.
벼 이상 말으라고.
네, 싸놓자. 예, 예.
그러면 오리들이 와가지고 쳐지거든. 쫙 훑고 가잖아.
예.
가을에. 그러면 그걸 쫙 벼선을 친 다음에 다 끌어들여. 마당으로.
네.
마당이고 밭에 이제 무 이런 거 다 펴면은 공간이 생기잖아. 거기다가 끌어들여가지고 타작은 이제 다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타작을 하면 삼 일씩 하지.
음.
그냥 아침부터 그냥 옛날에 발로 하는 것도 나중에는 저기로 전동, 저 원, 원동기로 했잖아. 그냥 그 기계가 와서 삭 주고 시켰지만 옛날에 했는데 타작을 한 삼 일씩 하고 그러잖아.
음, 예, 예.
새벽부터 해가지고. 그 벽가리를 쳐놓고 치고 다시 낙, 저 턴잎 또 따놓고 벼 저장은 바깥에 노젓가리라고 하잖아.
예, 노력하고.
그 두 개, 세 개를 해서 벼를 마당에다 해놓고 이제 필요하면 봄에 뭔가 또 자식들 학비 주려 그러면 팔아야 되니까 털어 풀러가지고 또 터 방아짐 쪄서 팔고 그러지.
그 방앗간은 어디를 이용하신 거예요?
그것도 저거지. 방앗간은 우리 사우리에 원래 일제시대부터 정부 방앗간이 있었잖아. 지금.
저기 저 개성 지금 개성인삼 거기가 이제 그게 이제 정부미 어, 걸로 이제 다 보내셨구나.
피광성이네. 그렇지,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게 방앗간이 그거야. 정부, 정부, 어, 정부미 찍는데, 거기가. 아, 그건 왜 일제시대부터 있던 거니까.
어. 사후 택지 개발을 이렇게 봤을 때 저 개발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나 좀 사후 택지 개발을 했을 때 좀 더 어떻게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좀 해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거는 없어.
네, 그건 없고.
그거는 없고, 어쨌든 간에 사우리가 택지 개발이 된다니까 그래서 좋다고 했는데,
예.
되고 나서 보니까, 어, 그거는 있더라고요. 그, 그전에는 그래도 사우리가 결집이 됐잖아. 가서 마을에 가서 보면 다 볼 수 있고 다 얘기가 됐는데, 음. 전부 다 저렇게 보상을 받고 나니까 딱 흩어지고 꼭 폭탄 터져가지고 분열하듯이 나가서 살잖아, 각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삶이 그, 그 전에 정감 있던 그 마을에서 정감 있게 서로 이렇게 이웃과 지내던 게 다 없어졌고 그냥 각막, 각, 각박한 시대로 온 것 같아.
예, 옛날.
그런 시대로 와가지고 좀 이렇게 좀 정이 메말랄까, 맸달까 그런 게 있고 음.
음.
그랬던 것 같아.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이 죽을 때 고향 찾잖아요. 근데 내가 또 들어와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야, 삼십 년만 들어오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아, 여기는 집은, 여기는 누구네 집 터인데, 아, 여기는 누구네 집, 여기는 뭐가 있었는데, 이 생각이 생생하고, 아, 공원에 중택이네 집이 은행나무라는 거예요. 저는 은행나무가, 야, 저 은행나무에서 많이 주워 먹었는데, 그때 먹을 게 없잖아. 은행도 까가지고 냄새나는 거 그냥 속 팍 해가지고 날고 먹고 그냥 그랬잖아.
고소먹고. 예,
그거 그렇게 맞고 살았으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짐승도 고향을 찾지만 사람은 틀림없이 고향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올 수 있는 사람은 고향으로 들어오려고 그러거든. 벌판에도. 그래도 한 번씩은 돌아다 봐요. 못 와도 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와서 그렇게 같이 정감을 나눌 수 있는 것을 어, 그런 식의 공동 사업장이 되고 거기 가면 만날 수 있다 했던 그렇게 되면은 올 겁니다. 그게 왜냐면 내가 여기 서울이 들어오기 전에 오니까 사랑방이라는 게 있더라고. 덕화 아저씨의 집 뒤에 우리 저기 그 근옥 아저씨네 그 마당에 구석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는데 사랑방이래 거기가. 거기 가면 항상 내 친구도 있고 다 가서 어울려서 소주 먹고 맥주 마시고 거기 먹지만 거길 다 모여. 떠났던 형들이 김포 오면 서울이 오면 거길 가는 거야. 거기 다 듣잖아 소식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게 있어요. 그, 그 결집력이. 그게 동문도 결집력이 있어야 되고 동문에서 좋은 사람 나와야 돼서 동문에도 활성화되고 장학금 주는 이유가 좋은 놈 나와서 커라 이게야. 그래 학교도 되고 명성에서 오래 가는 거지. 근데 그런 그 시대가 다 가서 지금 개인 시대를 갔잖아요. 아까도 지나간 얘기지만 제일고등학교 애들 후배들이 니들 여기 학교 지원하게 된 이유가 뭐야 그랬더니 김포고등학교 갈 만한 놈들이 왔으니까. 그랬더니 이 학교는 동문회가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때 뒤에서 들은 말이지만 상당한 자부심은 아, 그 동문들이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동문회가 좋잖아요. 대선배들이 그냥 팔십, 뭐 구십 다더니 동문회 선배라고 그러니까 어? 천구백삼십 년대 우리가 일회 졸업생이니까 얼마나 이 긍지가 있어.
예,
어? 이만 명이 넘는 동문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우와 이렇게 많으냐고. 어? 그래서 학교 일을 열심히 했던 것 같고 뭐 다 그래서 오고 그랬던 것 같아. 다 좀 그래도 그 기수에서 좀 통동문에서 출신들 하고 와서 모임에서 좀 활성화시키자 해서 여기서 좀 바람을 넣고자 지금 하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좀 김포의 선후배들이 좀 그런 걸 좀 트고 서로 좀 이렇게 좀 오픈해서 진짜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좀 저기 좀 마음들을 좀 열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어.
예.
그거 좀 하시고.